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한 사람은 바로 사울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보통 교회를 싫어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싫어하는 정도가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면, 교회를 보면, 모여서 예배드리는 모습 보면 그들을 잡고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집들을 불질러버리는 아주 악랄한 사람이 사울이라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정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다메섹으로 가다가 도중에 부활의 주님을 만납니다. 그 영광의 주님의 광채를 보는 순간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리고 사흘 밤낮을 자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당신의 택하신 그릇으로 선택했다고 말씀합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악랄한 사람을 들어서 당신의 그릇으로 사용하실까? 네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는요, 이젠 늦어서요 안 돼요 하지 말라. 우리는 단지 하나님께서 내 인생이란 시간을 준 그대로, 나에게 주신 사명 그대로 충성할 뿐이지 그 결론에 대해서 되고 안 되고에 대해서 판단 내릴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런 나를 하나님이 원하실 리가 없다 하지 말라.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하나님은 높다란 기준을 정해놓고 거기 수준에 맞는 사람만 뽑아서 선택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는 자를 통해서 역사하시기를 기뻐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세 번째요, 내 과거 때문에 못한다 하지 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 겁니다. 과거는 잘 안 지워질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성하십시오. 이 사울이 예루살렘 교회에 견디지 못해서 자기 다소 고향으로 쫓겨났을 때 고향까지 찾아가서 그를 데려다가 예루살렘에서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사람이 바나바라는 사람입니다. 이 바나바 때문에 사울은 다시 일어나서 위대한 바울이 됩니다. 우리도 충성하다 보면 때로는 바나바를 만나게 해줄 것이고, 아니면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사를 주셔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도망가지 마십시오. 피하지 마십시오. 마지막 네 번째, 아직도 준비되지 않았다 하지 말라. 우린 다 어차피 어떤 면에서 다 실패한 사람이고 다 과거가 있는 사람이고 복잡한 사람들입니다. 내 실패하는 그 순간이 예수님께서 나를 붙들고 승리로 이끄는 그 순간인 줄 믿으십시오. 그게 신앙이라는 거예요. 내 힘으로 다 할 수 있으면 왜 예수 믿습니까? 예수 믿을 필요가 없어요. 내 일로 안 되니까, 내 힘으로 안 되니까 주님 힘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예수 믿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 손에 들림 받으면 주님이 계획하신 원래 디자인하신 기가 막힌 인생으로 바뀔 줄 믿습니다. 이 주님과 더불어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